그래서 핵전쟁을 할 마음이 없으면 짧은 시간 안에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도 풀어야 되고, 제재할 수, 해서도 안 되고, 아, 공정한 게임을 해야지. 그러면 한국 기업이 러시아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기업이 돼서 우리 국가 이익이 되는 쪽으로 움직여야 된다. 근데 투자를 그런 쪽으로 하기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. 그 이제 서방과 미국이 지금까지 그 세계 경제를 끌어온 힘이 있는데 그게 하루아침에 사라지지는 않을 거고, 근데 그게 맞서서 러시아에 뭐야 올인하는 그런 자세는 맞지 않고, 그거 뭐야 시기적으로 매칭하기는 굉장히 어렵고요. 그런데 요 기회만은 당분간은 적어도 십 년, 이십 년은 예, 미국 주도하는 결국 경제적으로는 이 흐름이 이길 것이다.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은 그 한 부분적인, 일정 부분적인 그 싸움은 러시아가 이기겠죠. 이기겠지만은 그하고 관계없이 이 경제전쟁 측면에서 볼 적에는 미국과 유럽이 뭉쳐서 주도하는 그 방향으로 가는 게 맞다.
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젊은 사람들이 그, 그 벌지 못하는 사람을 얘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그 자금을 가, 갖고 있는 분들이 어디다 어떻게 투자했으면 좋겠느냐, 무조건 돈으로 갖고 있어라.
예. 예. 예, 또 물론 돈을 가지고 있어라.
예, 물론 뭐
갖고 기다려라. 찬스를 봐라.
그러니까 무슨 찬스를 어떻게 보느냐, 그거를 이제 물어보는 거죠. 무조건 붙들고 있- 그냥 갖고 있어라. 죽을 때까지.
아니, 그거는 아니죠. 죽을 때까지 그거 뭐 돈이 뭐 자기 뭐 죽는데.
예를 들어 가지고 뭐 저 시장 펀드에다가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기름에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현물 중에서 뭐 아니면은 지금 이자도 지금 예금 이자는 형편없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니까 그걸 어떤 어떤 식으로 해야 될 거냐 이거죠. 예를 들어서 지금 하신 말씀을 그 초창기에 그 문재인 씨가 대통령을 할 때 그때 당시에 집을 사면은 망한다라고 얘기한 사람들도 많아요. 근데 그, 이, 그 평균적으로 서울 근교는 거의 배가 올랐어요.
그때 사서 배가 올랐을 때 그때 캐시로 바꿨으면 그 사람은 돈을 벌었죠. 지금까지 들고 있으면 그 사람은 또 어려운 시기를 맞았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건 타, 결국은 타이밍인데, 그 너무 예, 어려운 거, 뭐 금방 말씀하신 대로.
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제가 아는 그 이영재 박사라는 분이 그때 집을 안 사고 얼마든지 대학 교수니까 살 수 있었는데 전세를 살았단 말이에요.
예,
그래서 그거를 그런 얘기를 듣고 지금도 전세를 살아요. 용, 용인 그저 기흥, 기흥구청이라는 데 있습니다. 용인에.
예.
그 앞에 아파트에 그 삼억 오천을 주고 전세를 사는데 그쪽에 그 아파트들이 사억, 사억 오천 하던 게 지금 십억, 십일억 이렇게 나가거든요.
지금 십일억 나가는데 그, 그 가격에 내놔면 지금 팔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. 안 팔립니다.
보장은 없지만 어쨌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제 그 계약을 다시 해야 되는데 삼억 오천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죠. 삼억 오천에 그 재계약을 할 수가 있느냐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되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그, 그 예, 저 대화를 하기 위해 가지고 거기 그 저 전에 현대중공업 계시던 분하고 같이 가서 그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특히 이제 그쪽에 그 월세가 그 전세는 전세도 올랐지만 월세 같은 경우에 거의 그 한 이 점 오 배 정도 뛰었답니다. 매달 내는 월세가. 그런 경우에 그것을 갖고 있어서 안 팔린다. 안 팔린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을 더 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 문제가.
음, 그거 뭐, 제 같은 봉사한테 그걸 물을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.
아니, 봉사는 그 냄새로 알잖아요.
봉사가 아니요, 냄새를 아는 게 아니고 그런 개별적인 상황 전문적인 컨설턴트한테 물어봐야지. 봉사는 그냥 이 크게 이 사회가 어디로 가겠는지 그 또 뭐야 일반 사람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저 위에 뭐 하느님이 있다는 소리도 있고 뭐 구름도 있네 저 위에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봉사 옛날 눈이 보일 때도 생각해보면 하늘은 저 위가 아니고 저 밑이더라. 왜 저 밑이라 생각하냐 그러면 밤에는 보면 시커멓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으면 빈 허공에 저는 저, 저 시커먼 시궁창 같은 저 아래, 아래또 아래 제가 저 뭐야 한참 오래전에 우주 공간에서 우주선이 찍은 지구 모습을 봤는데 빈 허공에 어떤 뭐 둥근 공 같은 게 하나 동동 떠 있대요. 그 지구에서 뚝 떨어지면 저 밑에 허공을 아무것도 없는데 뚝 떨어지는 거지. 어떻게 그 저 위가 되겠습니까?
그런 식으로
지금 하시는 말씀은 이제 허언이라고 그러거든요. 허언이라고 그러는데 저, 저희가 그렇게 얘기를 이제 하는, 하면은 그 허언은 종교나 이쪽에서는 어울리는데 저희는 이제 대중을 상대로 해가지고 이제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?
그 봉사가 할 수 있는 말이 그런 말밖에 더 있겠습니까?
그러니까 뭐 어디 뭐 허공에서 뭐를 보니까 뭐 그런 것들은 사람들이 그 잘 믿질 않죠. 그래서 허언에 가까우니까 그 허언을 말씀하지 마시고 아무리 봉사지만 그래도 이 앞을 보시는 분 아닙니까? 지금 그 여, 여자 가수가 있어요. 얼굴도 입장하게 생겼는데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맹인이 된 분이에요. 이십 년 동안에 걸쳐가지고. 그러다 이제 이혼하고 자기 이제 예명도 져가지고 이제 가수를 하는데 그분이 이제 그분처럼 이제 그 눈이 서서히 그렇게 되신 겁니까? 아니면 갑작스럽게 눈이 그렇게 되신 겁니까?
아니, 나는 뭐 눈이 그렇게 된 사실은 모르고 있었고요. 이게 혈관이 파열이 돼갖고 갑자기 전봇대 같은 게 휘어서 바둑판이 우- 뭐 꾸불꾸불하게 보이고 순간적으로.
다, 다 그걸로 실명을 하더라고요.
네?
다 그걸로 실명을 하더라고요.
네, 아니 그 그때 아 내가 눈에 문제가 있었구나 하는 걸 알지 병원에 가보지도 않았고요. 그래 이제 병원에 또 전문적으로 진단을 해서 알게 된 이제 내용은 그 망막 황반이라는데 상황 예, 황반 중심부에 이상혈관이 생겨서는 안 되는 이상혈관이 많이 생기 있어가지고 그 황반 변성이 이미 언제부터 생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.
황반변성이 제일 많은 그게 황반변성이죠.
뭐 내가 뭐야 이십 대 때부터 생기가 있었는지 제가 그걸 혈관이 파열돼 갖고 한쪽 눈을 실명하게 된 거는 사십 대 초반이었는데 그때 저 방송국 엠앤에이 한다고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잠자고 이십사 시간 협상을 하고 뭐 사우나 가서 한 시간 잠깐 눈 붙이고 그걸 일주일 동안 계속 하면서 피로가 누적이 되고 그래서 어느 날 그 혈관이 터졌죠. 그 이상 혈관이 생기는 황반변성 혈관이. 그 피가 흐르고 있었는데 그걸 의사가 잘못 판단하고 피로해서 그렇으니까 약 먹고 일주일 기다려보자. 그 순간에 레이저로 가지고 그 터진 혈관을 지져서 막아버리고 피를 날렸으면 상당 부분 망막을 살릴 수도 있었겠죠. 그건 뭐 그 의사는 이미 이제 오래전의 이야기고, 그래 좀 더 큰 병원에 갔더만은 그 내용을 이제 혈관이 터져서 피가 흐르고 있는 내용까지는 알았는데 혹시나 이게 혈관에 피가 아물어 갖고 멈추면 요대로 놔주면 흐른 피만 그 레이저로 갖고 살살살살 걷어내면 이거 망막을 일부분 살릴 수도 있는데, 지금 레이저를 쏘아버리면 이미 이제 망막은 망가지게 돼 있는데 그 판단하기 어려워가지고 두 달을 또 기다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민을 가게 됐고, 캐나다에서 수술을 하고 레이저를 쏘아서 이제 요 상태로 스톱을 시킨 거죠. 스톱을 시켰는데 한쪽 눈은 완전히 가버리고 한쪽 눈도 망막 황반 변성이 많이 생겨져가 있는데 왼쪽 눈도 그거는 혈관이 터지지는 않았으니까 희미하게 보고 있, 있는 거죠. 이 상태로 살고 있는 거죠. 요것도 터지면 이제 완전 실명으로 아예 먹통이 될 위험성도 있는데, 뭐 지금 저를 담당하시는 그 저 교수님께서는 지금까지 경과로 한 이십 년을 간 지나온 경과로 봐가지고 앞으로 뭐야 얼마나 더 오래 살지 모르겠지만은 한 뭐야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확률로 요 정도 상태를 가지고 살 수 있겠다. 그렇지만 뭐야 죽지도 못하고 이십 년, 삼십 년 더 오래 살면 그 말도 틀린 말이 될 수도 있겠죠. 그 지금 뭐 이제 어떤 뭐 꿈을 가지거나 뭐 또 뭐 두려워하거나 그런 마음은 없어졌어요. 운명에 따라 따라가겠다. 완전히 안 보이면 안 보인 대로 또 뭐 죽을 수 있으면 죽는 게 좋겠지만 죽을 수가 없으면 또 뭐 어떤 형태로든지 누워서 살든지 그래 갈 테고, 뭐 운이 좋아가지고 혈관이 파열되지 않고 요 상태로라도 어느 정도 또 유지해주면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갈 뿐이죠.